이 앞 시간에는 본문 01 태일진군에 있는 주석에 대하여 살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이어 본문 03에 있는 주석 존 마음을 보존하는 것이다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신명사명과 주석 전체는 따로 제목 밑에 있는 설명란에 넣어두었습니다. 필요할 때 더보기를 누르면 신명사명과 주석 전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신명사명 본문 03 안에는 총재가 관장하고의 주석이 있습니다. 존, 마음을 보존하는 것이다입니다. 이는 성리학의 수양론에서 존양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사람이 타고난 선의 마음, 즉 본성을 보존하라는 것입니다. 맹자 진심장구 상에 마음을 보존하고 그 본성을 키우는 것은 하늘을 섬기기 위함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하늘로부터 받은 마음과 그 속에 본성이 있습니다. 선한 것입니다. 이 마음을 보존하고 그 본성을 키우는 것은 이를 준 하늘을 섬기는 것이라는 뜻으로 이해됩니다. 이를 03 본문에서 보면 총재가 관장하는데 마음을 보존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경으로서 인욕을 끊어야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남명 선생의 학기류편에 정자가 말하였다. 마음은 곧 하늘의 덕이다. 인욕에 가리워지면 하늘의 덕이 없어지게 된다고 적고 있습니다. 마음을 보존해야 한다는 것은 남명 선생이 선조 1년 무진년에 선조에게 올린 무진봉사에도 잘 나타납니다. 그런데 백성을 잘 다스리는 도는 다른 데에서 구할 것이 아니오라 요점은 임금이 선을 밝히고 몸을 정성되게 하는 데에 있을 뿐입니다. 이른바 선을 밝힌다는 것은 이치를 궁구함을 이름이요, 몸을 정성되게 한다는 것은 몸을 닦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천성 안에는 모든 이치가 다 갖추어져 있으니 인의 예지가 그 본체이고 모든 선이 다 여기서부터 쫓아서 나옵니다.
마음은 이치가 모이는 주체이고 몸은 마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 이치를 궁구함은 장차 쓰려는 것이요, 그 몸을 닦음은 장차 도를 행하려는 것입니다. 그 이치를 궁구하는 바탕이 되는 것은 글을 읽으면서 의리를 강명하고 일을 처리할 적에 그 옳고 그름을 찾는 것입니다. 몸을 닦는 요체가 되는 것은 얘가 아니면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움직이지도 않는 것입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선생은 천성 안에는 모든 이치가 다 갖추어져 있으니 인의예지가 그 본체이고 모든 선이 다 여기서부터 쫓아서 나온다고 하면서 임금은 백성을 잘 다스리는 도를 다른 데서 구할 것이 아니라 요점은 임금이 선을 밝히고 몸을 정성되게 하는 데에 있을 뿐이라 하였습니다. 사람이 선의 본성을 보존하는 일은 비단 임금만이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러해야 할 일입니다. 남명 선생은 인욕을 끊고 선의 본성을 보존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본문 03의 주석 존 마음을 보존하는 것이다는 이를 두고 한 말입니다. 화면에서 보듯이 본문 04 밖에서는 백규가 살핀다의 주석이 있습니다. 학문사변, 즉 사물상국리, 명명덕 제1공부 총체, 배우고 묻고 생각하고 분별하는 것이다. 사물에 나아가 이치를 공부하는 것이 명덕을 밝히는 첫 번째 공부이다. 총체이다 라고 합니다. 이는 수양론에서 수양하는 방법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을 통하여 마음에서 일어나는 사악함과 사욕을 막아 마음이 한결같아지고 본성이 보존되었다고 해서 그러한 마음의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본성을 보존하는 일에 있어서나 이를 유지하는 일에 있어서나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하는데 이 주석에서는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학문사변, 배우고 묻고 생각하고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중용장구 20에 나오는 공자의 말 박학지, 신문지, 신사지, 명변지, 독행지, 널리 배우며 살펴서 물으며 삼가서 생각하며 분명하게 분별하여 독실하게 행할 것이다 에서 가운데 글자만 따와 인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공부를 통하여 본성의 마음이 한결같이, 즉 성이 나타나 유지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성이 나타나 유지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경으로서 마음의 안과 밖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안으로는 경의직내, 경으로서 마음 안을 곧게 한다 하고, 밖으로는 의방외, 의로서 마음 밖을 방정하게 해야 하는데 이것이 공부를 통하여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하여 남명 선생은 학기류 편에서 화면과 같이 성도를 그리면서 가운데 까만 동그라미에 성이라 쓰고 그 아래에 경의직내, 경으로서 마음 안을 곧게 한다와 의방외, 의로서 마음 밖을 방정하게 한다를 써두고 있는데, 이는 경의직내와 의방외를 통하여 성이 나타날 수 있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주석에서는 학문사변, 배우고 묻고 생각하고 분별하는 것이다. 다음에 화면에서 보듯이 즉사물상국리, 명명덕 제1공부, 사물에 나아가 이치를 궁구하는 것이 명덕을 밝히는 첫 번째 공부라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부하는 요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남명 선생은 학기류 편에서 공부하는 요령으로 물 뿌리고 청소하고 대답하고 나아가고 물러나는 일은 마음을 기르는 일이다. 처음부터 마음을 기르지 않고 일을 따라 살피려고 하면 아마도 막막하여 손을 댈 데가 없게 될 것이다. 경부에게 답한 편지라고 쓰고 있습니다.
경부는 제자 김우경 선생의 자입니다. 먼저 잘 알 수 있는 사물에 나아가 그 이치를 극진히 궁구함으로써 마음을 기르는 것, 즉 격물치지, 사물을 궁구하여 앎에 이른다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공부의 요령인데, 주석에서는 이것이 화면의 표에서 보듯이 대학의 중심 과제인 명명덕을 이루는 첫 번째 공부라는 것입니다. 명명덕, 명덕을 밝힌다는 대학장구 1 강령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를 보면 대학의 도는 밝은 덕을 밝히는 데 있으며 제명명덕, 백성을 새롭게 하는 데 있으며 제친민, 지극한 선에 머무르는 데 있다. 제지어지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어 대학장구 2 8조목에서는 이 대학의 도 삼강령, 즉 명명덕, 신민, 지어지선과 관련하여 이를 다시 잘게 나누어 화면에서 보듯이 격물, 치지, 성의, 정심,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8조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살펴보면 사물의 이치가 궁구된 뒤에야 앎에 이르고, 앎에 이른 뒤에야 뜻이 정성스러워지고, 뜻이 정성스러워진 뒤에야 마음이 바르고, 마음이 바른 뒤에야 자신의 몸이 닦이고, 자신의 몸이 닦은 뒤에야 집이 정돈되고, 집이 정돈된 뒤에야 나라가 다스려지고, 나라가 다스려진 뒤에야 천하가 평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팔조목에서 명명덕에 관련한 것은 화면의 표에서 보듯이 격물, 치지, 성의, 정심, 수신인데, 이 중에서 격물치지가 명명덕, 명덕을 밝힌다의 첫 번째 공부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남명선생의 학기류 편에서는 운봉호시가 말하였다. 사물에 나아가 이치를 궁구하는 것이 명덕을 밝히는 첫 번째 공부다라고 적어두고 있는데, 주석은 이에 대한 인유입니다.
그리고 주석 맨 뒤에 총체가 있습니다. 이것은 격물치지, 사물을 공부하여 앎에 이른다를 통하여 명명덕, 명덕을 밝힌다에 이르는 것이 대학에서 말하는 지선에 머물며 존양해야 한다는 것의 총체라는 것입니다. 화면의 본문 05 성추출납, 성추는 말의 출납을 맡아에 주석이 있습니다. 세분 택선치지, 세분한 것이다. 선과 치지한 것을 가려낸다입니다. 앞에 세분, 세분한 것이다는 화면에 있는 03을 보면 마음 안에서는 총재가 다스립니다. 그러나 말이 밖으로 나갈 때의 중요성을 생각하여 세분하여 성추를 둔 것이라는 것입니다. 남명 선생의 학기류편 130쪽에서는 마음은 바로 그 사람이다 라고 쓰여 있고, 또 학기류편 270쪽에는 임천오씨가 말하였다. 말은 마음의 소리이다. 그러므로 말을 아는 사람은 말을 살펴 그 마음을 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 둘을 함께 보면 말을 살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남도 그러하고 나도 그러합니다. 내 말이 곧 납니다. 눈에 보이는 나는 나의 말을 담는 그릇입니다. 이렇듯 말은 자기 자신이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성추를 지나면 말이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마음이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곧 내가 밖으로 나가게 되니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17세기의 우리나라 정치가이며 소설가인 김만중 선생의 서포만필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입으로 나오면 말이 되고 말에 가락이 붙으면 가시문부가 된다. 사방의 말이 비록 같지 않으니 진실로 말 잘하는 사람이 있어 각각 그 말에 따라서 가락을 붙이면 좋게 천지를 움직이며 귀신에도 통할 수 있는 것이니 이것은 오직 중국에서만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이를 보면 말과 마음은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은 말로서 밖으로 나갑니다.
화면에 보이는 주석 세분, 세분한 것이다는 그래서 따로 말의 출납을 맡는 성추를 세분하여 두었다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세분, 세분한 것이다. 다음의 주석 택선치지, 선과 치지한 것을 가려낸다는 성추가 선에 맞는 것과 경물치지, 사물을 궁구하여 앎에 이르러 이치에 맞는 것을 가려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밖으로 내보내고 그렇지 아니한 것은 성추에 의해서 저지된다는 것입니다. 택선치지, 선과 치지한 것을 가려낸다 해서 선은 사람의 본성인 인의예지를 말하고 치지는 다음 공육의 본문에 나타나는 충신수사를 말합니다. 그리하여 저는 남명TV 20강 신명사도에서 성추를 말이 밖으로 나올 때 어느 환경으로 보아 적확한 말은 통과시키고 적확하지 아니한 말은 통과되지 못하도록 저지하는 필터와 같은 존재라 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에 이어서 신명사명 본문 06 충신수사, 충신수사한다에 있는 주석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